이천십이 년 십이월 팔 일 미국 네바다주 엠지엠 그랜드 아레나에서 필리핀의 복싱 영웅 매니 파키아오와 멕시코의 복싱 영웅 후안 마누엘 마르케즈의 사 차전 대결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파키아오와 마르케즈의 대결은 일 차전 무승부, 이 차전 매니 파키아오의 이 대 일 판정승, 삼 차전 매니 파키아오의 이 대 영 판정승, 상대 전적 이 승 일 무로 매니 파키아오가 우세한 기록을 가지고 있었지만 삼 차전 모두 무승부를 줘도 무방할 만큼 초박빙의 승부였고 후안 마누엘 마르케즈는 판정에 불만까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두 선수의 사 차전 대결은 피할 수 없는 운명처럼 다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당시 매니 파키아오는 멕시칸 삼 대장이라고 불리는 에릭 모랄레스, 마르코 안토니오 바레라, 후안 마누엘 마르케즈에게 상대 전적에서 완승을 거두며 멕시칸 킬러로 유명세를 떨치고 있었고 오스카 델라 호야, 리키 해튼, 미구엘 코토, 조슈아 클로티, 안토니오 마가리토, 셰인 모슬리 등의 당대 최고의 복서들을 모두 쓰러뜨리며 여덟 체급 석권의 신화를 달성한 살아있는 전설이었습니다. 후안 마누엘 마르케즈는 여전히 위대한 복서였지만 파키아오와 메이웨더라는 양대 산맥에 밀려 주류에서 벗어난 선수가 되어가고 있었고 서른아홉 살이라는 많은 나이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당대 최고의 복서였고 이미 자신에게 상대 전적에서 우세한 매니 파키아오에게 패할 것이라는 여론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파키아오를 쫓아 라이트급에서 웰터급까지 올라온 승부사 마르케즈는 승리에 대한 강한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마르케즈는 경기 시작부터 라이트 카운터에 집중된 경기 전술을 보여주었고 삼 라운드 라이트 훅 big shot을 적중시키며 파키아오에게 첫 다운을 뺏어냅니다. 하지만 파키아오는 오 라운드에 번개 같은 레프트를 꽂아 넣으며 마르케즈를 쓰러뜨렸고 다운을 되갚아주며 박빙의 승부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육 라운드, 라운드 종료 직전 파키아오의 페이크 타이밍을 정확하게 읽어낸 마르케즈가 강력한 라이트 big shot을 적중시키며 매니 파키아오를 링바닥에 때려 눕히고 실신 케이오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링바닥에 앞으로 고꾸라진 채 실신 케이오패를 당한 매니 파키아오의 모습은 전세계 복싱 팬들에게 큰 충격을 가져다 주게 되었고 특히 필리핀에서 신과 같은 존재였던 파키아오의 이 끔찍한 패배는 필리핀 국민들에게 형용할 수 없는 큰 절망감을 안겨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의 희망 매니 파키아오가 무너지며 절망감에 빠져있던 필리핀 국민들에게 아주 흥미진진한 소식이 전해지게 됩니다. 매니 파키아오의 고향 후배이자 같은 학교 출신인 제너럴 산토스 시티의 또 다른 복싱 영웅 노니토 도네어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노니토 도네어는 네 체급 석권을 해낸 필리핀의 또 다른 전설이었고 상대는 멕시코의 복싱 영웅 호르헤 아르세였습니다.
호르헤 아르세는 네 체급 석권을 해낸 위대한 커리어를 가진 복서였고 우리나라 최호삼 선수를 꺾고 더블유비씨 라이트 플라이급 챔피언에 오른 적 있는 복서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호르헤 아르세에게 노니토 도네어와의 대결은 다섯 체급 석권의 대업적을 달성할 수 있는 위대한 타이틀이 걸린 경기였고 무조건 승리를 해야만 한다는 강력한 동기부여가 걸린 대결이었습니다. 하지만 동기부여는 노니토 도네어 역시 만만치 않았습니다. 노니토 도네어는 네 체급 석권을 해내며 슈퍼 밴텀급에서 이미 목적을 달성하였지만 아르세와의 대결 이 주 전 자국의 복싱 레전드 매니 파키아오가 멕시칸 레전드 마르케즈에게 끔찍한 케이오 패배를 당했기 때문에 바로 이 주 후에 치러지는 노니토 도네어와 호르헤 아르세의 대결은 필리핀 대 멕시코의 국가 대항전 성격을 띤 대결이 되었고 파키아오의 복수전이라는 타이틀이 걸리며 필리핀 국민들에게는 한일전 이상의 강력한 동기부여가 걸린 대결이 되어버렸습니다. 노니토 도네어는 이런 국민들의 대단한 기대감 속에서 큰 부담감을 안고 링에 오르게 되었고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한 동기부여를 가진 필리피노와 멕시칸 복서의 대결이 시작되었습니다. 노니토 도네어는 플래시라는 별명을 가진 복서였고 번개 같은 레프트 훅으로 많은 상대를 쓰러뜨렸습니다. 도네어의 레프트 훅은 항상 빅매치에서 중요한 순간에 터져나오며 노니토 도네어에게 위대한 커리어를 만들어주었고 이번 호르헤 아르세전에서도 노니토의 그 레프트 훅이 불을 뿜으며 환상적인 결과를 만들어주게 되었습니다. 노니토 도네어는 시작부터 좋은 펀치들을 적중시키며 베스트 컨디션임을 보여주었고 이 라운드 라이트 스트레이트를 적중시키며 아르세에게 첫 다운을 뺏어내게 됩니다. 삼 라운드에서는 노니토의 필살기인 레프트 훅이 간간히 터져나오며 아르세를 흔들리게 만들었고 삼 라운드가 끝나갈 무렵 위력적인 연타 공격을 통해 아르세에게 두 번째 다운을 뺏어냅니다. 노니토는 그로기 상태가 온 호르헤 아르세에게 삼 라운드 종료 직전 자신의 시그니처 기술인 레프트 훅을 적중시키며 화끈한 케이오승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매니 파키아오가 후안 마누엘 마르케즈에게 라운드 종료 직전 라이트 카운터를 받고 케이오패를 당했지만 노니토 도네어가 호르헤 아르세를 상대로 라운드 종료 직전 번개 같은 레프트 훅으로 케이오승을 만들어내며 필리핀의 복싱 영웅 매니 파키아오의 끔찍한 패배로 절망감에 빠져있던 필리핀 국민들의 가슴을 뻥 뚫어주는 최고의 선물을 선사하게 되었습니다. 노니토 도네어와 호르헤 아르세의 대결은 네 체급 석권을 해낸 위대한 복서들의 대결이었지만 필리핀 대 멕시코의 국가 간의 자존심 대결로도 번지게 되며 복싱 역사에 길이 남을 최고의 대결 중 하나로 손꼽히는 경기로 회자되고 있습니다.